뭐라?
참, 오늘도 맛있겠어요.
노가리?
오, 맛있는 아몬드와 달빛 유자, 제로 화이트, 지쿠바, 형부가 사주신, 깎아주신 수박.
이어 왔다가 바로 왔지.
내가 좋아하는 블루베리.
이거?
이건 뭐더라?
안 돼.
그때 산 거 노가리칩.
저번에 저번에
<laughs> 오늘도 화목한 우리 가족.
어딘지 대본 찾았어.
야, 오늘은 요렇게 먹고 잡니다.
자, 한 잔.
허허.
자, 한잔 합시다. 짠.
찐! 진짜 맛있다. 우리는 지금
아빠 저기 낭만 그 저거 사는데
양치를 끝내고 밤 산책합니다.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그냥 잘 수가 없어서 도저히.
아 무슨 상품권에 뭐 뭐가 많이 펴져 있어가지고 일본이랑
한 사람 텐트 치고 지금 바, 자고 있나 봐요. 다 안에서.
오늘은 또 행복합니까?
아, 너무 행복하다.
네.
이 걷는 자체가 너무 평화롭다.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여기는 별로 안 덥다.
아, 아, 내 삶이 이렇게 평화롭고 행복하다니.
그러니까 가게 좀 있으면 얼마나 행복한지. 저, 저 아줌마도 제세트 듣고 왔다 갔다 하네.
금방 끝나고.
어.
저렇게 되겠지. 아유, 아유, 아유. 근데 왜 저리 났어?
엄마는 열심히 고기를 구워주십니다. 다음날 아침, 우리는 아침 메뉴로 소고기와 야채 그리고 컵라면을 먹기로 했어요.
하나, 앉아.
오케이.
젓가락.
네. 엄마 여기 있는 거 아니야?
버섯도 맛있게 구워지고 샐러드가 만들어지고 있다. 뭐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네.
새 젓가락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들기름 좀 따주세요.
네.
한 번 더 넣어야 돼요.
네.
왜? 맛이 없나?
도톰하니 맛있게 구워졌네.
엄마 안다.
어, 얼마나 안 돼.
와, 육즙 보소.
표현이 없는 것처럼 쓰라 했다며. 그래서 내가 그럴 거면 왜 있냐고 하니까.
처음부터 세게 받았어.
훈이도
이거는 등심이래요.
그렇게 말했는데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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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것 같아.
윤승열 체험행도
어.
캠핑 가가 있는데
맞아.
체험했다 해가지고 와, 저 많은 거야, 저 많은 거야. 그것도
같은데? 했는데 이게 맛있었나, 맛있었나 봐.
이것만 걸어주세요. 그래, 밖에 저쪽에.
하고
자, 설거지 하는 데 있더라. 저 앞에. 저 가서 설거지 해야 되겠다.
아몬드.
근데 저거
와, 밥 먹고 꿀맛이다, 꿀맛.
어, 어, 저게. 저 물 나오더라.
저게 발, 저, 저 식수에.
환상의 조합. 엄마는 커피를 이제 타시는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아, 너무 여름스러운 이 풍경.
응. 엄마.
아, 아예 정말 시원한 맛이.
첨단은 또 그, 고정돼 있잖아. 그 간격이. 응. 아우, 시원하다.
정해놔 너무 좋다.
짠! 엄마 그 기분이 좋대.
아,
하고 싶다 했잖아.
짠!
고마워다니. 컵이 저거 내 덜렁덜렁 해가지고.
와, 이가식이다.
진짜? 등대. 약간 일본풍 느낌, 오사카성 같은 느낌. 우리는 지금 스노클링과 수영을 하러 갑니다. 여기가 등대입니다. 아, 물 진짜 맑습니다. 수영하시는 분들. 오, 우리도 곧 저기서 수영할 거예요. 오늘 저의 패션은요, 언니가 이제 사준 모자, 이 뒷목도 안 타게끔 이렇게 약간 농구 패션. 이거 수원 스타필드에서 산 손수건하고 <laughs> 이 팔 가리개랑 지금 이렇게 반바지를 안 챙겨가지고 융털 기모 레깅스를 입었습니다.
아, 이쪽으로는, 이쪽으로는 못 가게 해놨네.
어차피 수영만 할 때만 입을 거니까 괜찮아요.
오빠, 우리 셀카 한번 찍자.
자,
누나 빨리.
view가 엄청 좋아요. 아니, 나는 안 찍어? 어디 가요?
온나, 이리 온나.
언니야, 쏘리 너무 늦게 왔지?
가자.
그냥 가는 거야? 저.
가본다.
물이 진짜 맑다. 너무 맑습니다.
우리한테 눈이 와.
우!
우와, 대박. 우와, 아빠 평영 잘한다.
우! 아빠 이거 줄까?
와, 오, 시원해라. 오, 말이 안 되는데.
깊나? 깊지? 깊지, 깊지?
해파리 발견. 꽃게 가족 발견. 우와!
아, 우짜, 은지!
<laughs> 예! 예! 우, 대박.
물고기 있다고?
빼는 거.
오.
춥다!
그래.
미나, 너 그거 잘 입었다. 춥다.
<laughs> 와, 아빠 대박. 대중탕에 온 것 같아.
아빠.
오, 인어공주다, 인어공주. 안 된다고.
응.
내가 해볼게.
언젠가는 안다. 반드시 안다.
아빠가 해.
엄마 칼라풀하네요. 오, 나도 들어가야지.
대박. 아우, 씨, 불편해.
<laughs>
이거보다 더 아프겠나?
여기는 얕은 풀이고 이쪽은 깊은 풀인데 아까 놀았던 곳.
그럼 내가 그랬어?
예, 너무 재밌어요.
아빠, 내가 업어줄게.
어, 어, 어.
아빠, 내가 업어줄게.
너무 <laughs> 재밌어 보인다.
어. 안 피라고. 어.
오, <laughs> 대칠이네.
개끼리. 어. 뭐 보이나? 보입니까? 뭐가 보입니까? 설마.
나의 핸드폰. 와.
여기를 수영하는 게 낫겠어.
그 아래에서.
생각보다 그렇네.
어, 모자 쓰고 부유하는 걸 좋아해.
<laughs> 근데 나 생각보다 그때 되게 스노클링 물놀이를 마치고 저는 좀 쉬고 있습니다. 너무
물놀이를 마친 게 아니고 물놀이를
<laughs> 도중에 <laughs>
물놀이를 음악으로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아, 엄마는 간식을 만들고 계셔요. 호호호. 오늘의 간식 요거트 and fruit. 오늘의 간식.
충전기가 있나?
어, 언니야.
충전을 좀 하고 싶네.
과일에는 사과, 복숭아, 토마토 등등이 들어갔고, 이거는 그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먹을 거고, 두유랑
아유, 물 좋다.
들어와, 그러면.
그릭 요거트, 그 다음에 수박하고 계란.
하나 괜찮아.
얼굴 다 탔네.
알았어.
거기서 무슨 맛으로 먹어?
맛있겠다. 이거는 언니가 크로아티아에서 사온 초콜릿. 짠. 맛있겠다. 엄마 아까 주신 계란.
근데 언니 지금 봐라. 별 먹기 싫은 지금 억지로 먹는 그런 표정이다.
요것이 요즘 핫하다는 라라스윗 복숭아 맛. 딸기맛하고 지금 한 집에 네 박스 사놨어요. 맛있습니다. 저당이라 샀어요. 맛있어요. 블루베리 세 팩. 투하!
근데 따뜻한 곳이 있고 차가운 곳이 있어.
와, 여기 물 너무 차갑다. <laughs> 야, 너무 귀엽다. 크록스 잃어버린 거 없어? <laughs> 다행이네. <laughs>
당신이 헬렐레 하는군요.
왜 아빠? 술 먹으면 기분 좋은 거야?
지금 술 먹었는데 당연히 기분 좋지.
술 먹고 저까지 저까지 또 이제 걸어갔다가 또 몇 바퀴 걸어가.
네.
나는 이거 먹을 거야.
어, 갔어.
나는.
저는 주시면 잘 먹겠습니다.
와, 이 집에 봐.
엄마.
봐봐.
우와!
엄마, 사진 한 번만 찍어볼게.
회 너무 맛있겠다.
잠깐만. 잠깐만.
내가 지금 양이 어떻게 되는 거야? 도시락이 커가지고, 씨, 어찌 되는지 뭐.
어, 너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어, 잠깐만. 사진 한 번만 찍어.
오,
광어는 자연산이 아니던데.
이 소리. 빨리 새 폰으로 찍고 싶다.
자연산이 아니잖아. 응?
잘하면 내일 살 수도 있더냐?
응. 자,
감사합니다, 아빠.
자.
너구만. 너구만 이쪽, 너구만 이쪽에 앉아.
미안, 다시. 감정이 있었는데
거품이 살아있네요.
감정에서 그렇지. 그리고 이 뚜, 뚜껑을 좀 저쪽으로 좀 치워라.
많은 감정이 있어.
자, 일단,
많은 감정이 있는데. 오빠 잠깐만 잠깐만.
일단은 한번 시작해보지. 한잔하자!
한잔 한잔! 짜짜!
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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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우.
치얼!
음, 완전 마음에 들어.
진짜 대박. 나도 가보고 싶다.
음.
해파리도 없어. 해파리가 없는 게 마음에 들어.
음. 그 난 넓어서 바다 수영하기 진짜 적합할 것 같아.
됐어?
응, 잘 먹겠습니다.
음.
네.
다 찍었어?
응.
너무 맛있다. 그냥 아무 회나 집어서 먹어도,
된장에 딱 찍어가지고.
음, 야채도 많고 너무 좋다.
이거 이렇게 상추 사가지고 된장에가
이래가지고 해보니까 우리가 뭐 술도 있겠다.
응.
여기서 먹으면 되겠더라고.
응.
최고네.
음.
조합이.
그지?
일 분, 일 분 있어.
응.
된장을 준다대.
응.
그래 보면 내가
음. 음. 참 맛있어.
횟집에 가면 이거 해봐라 지금 엄청 많은 거다 이거.
진짜 양 많네.
음, 이게 몇 인분이야?
횟집에 가면 이거 이거 씹어 많지다.
와우.
진짜로 아빠가 성격이 좋다.
아, 자는 줄 몰랐는데.
우리 하, 옛날에 엄마 할아버지 같으면 난리 났다 지금.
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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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라.
왜?
어?
왜?
우와, 되게 맛있어 보인다. <laughs> 재밌냐? 편안냐냐? 지금은 다시 운동 가려고 합니다. 너무 많이 먹었기 때문이죠.
안 선지 좀 재밌다 그다. 얘 마당하고 보니.
컬러 매치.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그거 붙었네요. 종 모양으로 뭐 만들어놨어요.
어, 이달의 등대. 오. 색감이 엄청 강렬하다. 지금 아빠랑 찰떡이다.
이 완전 이 밑에서 볼 때는 청동 색깔인데 이거는 색깔
그니까.
집도 가깝잖아.
예.
한 시간밖에 안 걸리잖아.
거의 한 시간 반.
와, 너무 많이 타는데?
이쪽도 좋지. 그 양남도 괜찮고.
양남? 양남 별로야.
별로야?
양남 수영하기 별로야.
진짜?
양남 수영 별로야. 나는 양남 목욕탕 좋아.
아, 목욕탕. 엄마 여기서 가깝잖아, 양남.
자기 여기서 목욕탕 얼마나
잘 모르, 잘 모르겠는데요.
이 삼십 분 내로 갈 수 있을까?
그 하여튼 또, 또 차 타고 가야지.
나 목욕탕 가고 싶다 이러면 양남 목욕탕.
그래, 목욕탕 가면 되잖아.
<laughs> 대박.
근데
오, 실시간 낚기.
너무 맛있더라.
잡아가지고 그냥 뭐 회치는 뭐 꿀죠 뭐.
방금 낚으셨다.
이 맛 아닙니까 하면서. 우와!
너무 껌인디?
너것만 오면 어떻게 하는가 봐야 되겠다.
너무 껌이라.
너, 너것만 재밌겠다.
그녀는 저기서 오고 있다.
바로 이 맛 아닙니까?
고기가 궁금하다.
너것만 또, 어, 어 하면서 내려오면. 어, 자기 어떡해! 하면서 내려온다. 할수 힘이 없어서 못 내려가겠어! 아빠가 끌리고 하지. 그리, 그리 나오고. 엉덩이를 같이. 삼십팔 번 올빼미! 낙하 준비!
낙하 준비.
어, 이래도 돼 있는 저게. 어? 이게. 그거는 이제 밤 되면 문 닫아.
문을 잠글 데도 없던데.
엉덩이를 다칩니다. 내려옵니다. 힘을 줍니다. 자, 나오, 나오, 천천히 내려옵니다.
아, 진짜.
천천히 내려옵니다. 내려옵니다.
선수 보호.
네. 그 다음 뭐, 그 다음 올빼미.
담쟁이 잡아라, 잡아라.
저는 잡을 필요 없습니다.
왜?
지가 알아서 옵니다.
엉덩이 다 쓸린다. 오, 오, 가뿐한데? 오, 뷰가 좋아요.
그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정말 알탕처럼. 어.
알탕이 없고.
해수욕장 개장을 위해 준비하는 중. 우린 다시 어제 밤에 걷던 길을 걷습니다.
이거 이럴 땅, 뭐, 이럴 땅, 뭐, 뭐,
해치지 않아요.
해치지 않아요?
왜 그러고 있냐? <laughs> 고퀄리티 벽화가. Love, love, love. 내가 좋아하는 수국이네. 녹는다. 하트. 예. 잘 그렸다. 우리의 밤은 이렇게 저물어 간다. 예.